네, 선생님 어느 손에 있을까? 이 예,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손에 있을까는 공기나 바둑돌로 어, 이긴 사람이 갖고 숨기고 진 사람이 두 바퀴를 돈 다음에 아- 맞추면 바뀌고 틀리면 또 두 바퀴를 또 돈 다음에 맞추는 게임인데, 이번에는 지금 학교에서 아이들을 응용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각 짝지를 져가지고 짝을 져가지고 여러 군데에서 아이들 나눠서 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 게임에서는 자기 짝을 도는 게 아니고 다른 짝, 다른 짝 중에 숨기는 친구 한 명, 숨기는 친구도 이걸 워킹을 하라고 했죠. 그게, 그게 운동이 되니까 그 친구를 돌아와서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 게임에서는 한번 갔던 친구 짝 그쪽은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쪽도 갔다 저쪽도 갔다 돌면서 계속 맞추겠죠. 내가 맞추면 바뀌겠죠. 이 사람이 숨기고 이 사람이 또 딴 데를 가서 돌아와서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이 어, 아이들이 여럿이 여러 군데로 퍼져 있을수록 운동량이 많아져요. 여기서는 지금 오늘 사람이 없으니까 저기 접시콘 있는 데가 아이들이 숨기는 장소라고 하고도 할게요. 자, 어, 두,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자, 두 명이 이겼으니까. 자, 준비 출발하면은, 예, 저기 접시콘을 돌아와서 저기가 숨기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자, 맞춥니다.
여기.
맞췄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 또 형님이 딴 데 갔다 오고 이 사람이 그 사이에 숨기는 거예요.
정답.
자, 또, 오케이.
정답.
어, 오케이. <laughs> 또 딴 데 돌아와서, 네. 자,
여기. 정답.
오케이. 자, 됐습니다. 형님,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나머지 게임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강당이 있어요. 그럼 강당에는 뭐가 있나요? 양쪽 모서리에 벽이 있어요. 벽. 벽을 지키고 하게 하면 돼. 벽. 벽을 지키고 가면 한번 갔던 벽은 갈 수 없다고 규칙을 정하면 이렇게 여기는 가깝죠? 근데 저쪽과 저기는 되게 멀죠. 그러면 저기 뛰는 사이에 얘네들이 좀 덜 지루하는 이유는 제가 어디 숨겼을까 그거 고민을 하면서 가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빨리 맞추려고 하지. 어, 또 하나의 방법은 원마커를, 원마커를 얘가 밟고 합니다. 숨기는 애가. 그래서 어, 처음 게임으로 돌아간다면 자기 짝을 돌 때 무조건 여기 있는 친구도 다른 원마커로 이사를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얘도 운동을 하면서 얘는 날 또 크게 돌아와서 맞추겠죠? 그러면 얘만 운동이 하는 게 아니고 얘도 같이 더불어서 같이 운동하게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만 아이디어를 고민하면 여러 가지 활동을 활성화할 수 있고, 야외에서는 벽이 없잖아요. 야외에서는 선생님이 피구 게임을 하거나 어떤 게임장을 설치를 하겠죠. 그러면 그 라인을 활용하는 거예요. 라인을 이렇게 밟고 와서, 라인을 밟고 와서 맞추게, 내 방향의 라인을 밟고 와서 맞추는 활동으로 하면 생각보다 선생님은 할 게 없고 아이들은 움직임이 많은 활동이라 제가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느 손에 있을까 툴을 활용해서 벽을 활용하거나 이동하거나 해서 여러 가지 활동으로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